오늘은 통풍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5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하나, 육류 내장 및 붉은 고기. 간, 곱창, 천엽 등 육류 내장은 통풍의 주범인 퓨린이 폭탄처럼 들어있어요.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붉은 고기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둘, 등푸른 생선과 일부 해산물. 고등어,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 그리고 새우, 조개류도 퓨린 함량이 높아요. 셋, 모든 종류의 알코올, 특히 맥주. 술은 요산 수치를 급격히 올리는 지름길입니다. 특히 맥주는 통풍의 최악이라고 불리니 절대 금물. 다른 술도 과음은 피하세요. 넷, 과당이 많은 음료 및 가공식품. 달콤한 탄산음료, 과일 주스, 그리고 과당 시럽이 들어간 과자나 빵도 요산 수치를 높일 수 있어요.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다섯, 각종 튀김류. 튀기거나 기름진 음식은 요산 배출을 방해할 수 있어요. 담백하게 조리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음식들만 잘 피하고 물을 충분히 마셔주면 통풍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건강한 식습관으로 통풍 걱정 없는 활기찬 4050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